엄마, 그냥 찜질방으로 가세요.
정순은 순간 귀를 의심했다.
찜질방?
그녀는 손에 들린 봉투를 꽉 쥔 채 멈춰섰다. 봉투 안에는 며칠 동안 손수 담근 김치며 장아찌가 들어있었다. 자식들에게 좋아할 반찬을 준비하며 몇 날 며칠 설렜던 자신이 허망하게 느껴졌다.
엄마도 편하시잖아요. 저희 집이 워낙 좁고 민준이도 공부해야 하고 서로 불편한 상황을 만들기 싫어서요.
아들 김영수가 덧붙였다. 그는 어딘지 모르게 무심해 보이는 얼굴로 시선을 피했다. 며느리 이선아가 옆에서 끼어들었다.
어머니, 제가 근처 찜질방 괜찮은 곳 알아봤어요. 거기서 푹 쉬고 가시면 좋을 거예요. 아이들 학원도 늦게 끝나고 집에 오면 피곤해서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요.
며느리의 표정은 마치 좋은 배려를 제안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정순에게는 그 말이 가시처럼 박혔다. 정순은 아들을 바라보았다.
그래, 너희가 바쁜데 내가 괜히 왔구나. 그럼 찜질방에서 잘게.
목소리는 최대한 담담하려 애썼지만 속이 쓰리고 억울한 기분은 어쩔 수 없었다.
어머니, 다음에 저희가 제대로 준비해서 편하게 모실게요.
영수는 핑계 같은 말을 덧붙이며 문 앞에서 봉투를 받았다.
아니야, 오늘 온 김에 잠깐 보고 가려던 거였어.
정순은 짧게 웃으며 뒤돌아섰다. 하지만 그 순간 등 뒤에서 들린 며느리의 목소리가 그녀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다.
어머니, 이런 반찬 사실 필요 없어요. 요즘은 사 먹는 게 더 간편하고 좋잖아요. 너무 고생하지 마세요.
정순은 조용히 멈춰선 채 숨을 내쉬었다.
필요 없다고?
이 봉투를 싸며 자신이 느꼈던 설렘과 기대감이 그 한마디로 허공에 사라져버린 듯했다.
그래. 너희가 그러면 그런 거지.
정순은 작게 중얼거리며 다시 발을 뗐다. 박정순은 찜질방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섰다. 따뜻한 공기와 땀 냄새가 그녀를 감쌌다. 여기가 아들의 집보다 더 편할 거라는 말을 곱씹으며 무거운 발걸음으로 구석의 한 자리를 찾았다. 사람들이 웃고 떠드는 소리와 아이들이 뛰어노는 소음 속에서 그녀는 말없이 자리를 깔았다. 작은 가방에서 수건 한 장과 얇은 이불을 꺼냈다. 찜질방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딱딱한 베개에 머리를 대고 누워보니 몸이 더욱 뻐근했다. 고개를 들어 주변을 살피니 다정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가족들이 보였다.
저렇게 웃고 떠드는 시간 나도 있었는데.
정순은 생각했다.
할머니, 여기 처음 오셨어요?
어린아이가 정순에게 다가와 물었다. 정순은 잠시 멍하니 있다가 아이를 보고 빙그레 웃었다.
응. 처음이란다.
너는 여기 자주 오니?
네. 엄마랑 아빠랑 매주 와요. 찜질방에서 밥도 먹고 놀기도 해요.
아이의 해맑은 목소리는 정순에게 더욱 큰 공허함을 안겨주었다.
나는 찜질방에서 가족과 함께 웃어본 적도 없네.
아이의 엄마가 다가와 아이를 데리고 가며 정순에게 가볍게 미소를 보였다. 밤이 깊어가며 정순은 잠이 오지 않았다. 찜질방 바닥은 차갑고 딱딱했으며 주변 사람들의 코 고는 소리가 귀에 울렸다.
이게 다 뭘까? 내가 살아온 날들은
고단했던 삶의 순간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홀로 일하며 영수를 키우던 날들, 아플 때조차 자식들 앞에서는 내색하지 않으려 했던 순간들.
그렇게 키웠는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지.
정수는 주머니에서 낡은 지갑을 꺼내 사진 한 장을 꺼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그녀와 어린 영수가 함께 웃고 있었다.
너를 키울 때만큼은 세상이 다 내 편인 줄 알았는데.
눈시울이 뜨거워지며 눈물이 고였다. 그 순간 누군가가 정순 옆을 지나가다 중얼거렸다.
늙은 사람이 저렇게 혼자 찜질방에 와 있으면 불쌍하지 않나?
정수는 들리지 않는 척했지만 가슴 한켠이 서늘해졌다.
불쌍하다니, 내가 정말 그런가?
억지로 눈을 감고 뒤척였지만 마음속에 깃든 쓸쓸함이 쉽게 가시지 않았다. 찜질방의 뜨거운 공기 속에서 정수는 쉽게 잠들 수 없었다. 얇은 이불과 딱딱한 바닥이 몸을 더 뻐근하게 만들었다. 주변에서는 아이들이 깔깔거리며 뛰어놀고 가족들이 다정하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그런 모습들을 보며 정수는 고개를 돌렸다.
내가 여기까지 왜 오게 된 걸까?
눈을 감은 그녀의 머릿속에 과거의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다.
엄마, 나 배고파.
영수의 여린 목소리가 정순의 귓가에 맴돌았다. 초겨울의 차가운 바람이 허름한 창호지를 뚫고 들어오던 그날 밤, 어린 영수가 방 한구석에서 배를 움켜쥔 채 울고 있었다. 정수는 조용히 아이를 안으며 등을 토닥였지만 그 작은 몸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다.
뭐라도 먹였어야 했는데 그땐 정말 아무것도 없었지.
정수는 침대 옆에 놓인 낡은 가방을 뒤적거렸다. 그 속에는 남편과 결혼할 때 받은 얇은 금반지가 있었다. 눈을 질끈 감으며 반지를 손에 꼭 쥐고 조용히 읊조렸다. 미안해, 영수야. 내일 아침에는 꼭 따뜻한 밥 먹게 해줄게. 다음 날 새벽, 정수는 근처 금은방에 반지를 들고 갔다. 주인이 반지를 만지작거리며 고개를 갸웃했지만 그녀는 눈을 피하며 말했다. 얼마라도 좋으니 돈으로 좀 바꿔주세요. 그 돈으로 시장에서 쌀 한 봉지와 달걀 몇 개를 샀다. 그리고 허름한 부엌에서 솥을 올려 뜨끈한 밥을 지었다. 아침 햇살 속에서 영수가 환히 웃으며 밥 한 그릇을 깨끗이 비우는 모습을 보는 순간 정수는 참았던 눈물을 쏟았다. 그 작은 웃음 하나면 내가 더 열 번이라도 희생할 수 있어. 시간이 흘러 영수는 점점 커갔다. 학교에서 받아온 성적표에는 점점 더 좋은 숫자들이 적혀 있었다.
엄마, 나 이번에 반에서 오등했어.
영수가 환히 웃으며 성적표를 내미는 순간 정수는 어릴 적 울던 아이의 얼굴과 겹쳐 보였다. 그녀는 성적표를 받아들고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잘했어, 영수야. 엄마가 내가 이렇게 해낼 줄 알았어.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더해주지 못한 미안함이 가득했다.
그때는 내가 밥만 먹여도 고마워하던 아이였는데.
정수는 식탁에 아이가 좋아하던 반찬을 쌓아 올리며 속으로 다짐했다. 영수야, 내가 하고 싶은 건 뭐든 다 하게 해줄게. 내가 더 일하면 되니까. 그녀는 이른 새벽부터 밤까지 두 가지 일을 했다. 낮에는 시장에서 무거운 짐을 나르며 허리 통증을 참았고 밤에는 건물 화장실을 청소하며 굳은 손으로 바닥을 닦았다. 어느 날 영수가 물었다.
엄마, 왜 매일 그렇게 일만 해?
정수는 웃으며 말했다. 너 잘 되라고. 너만 잘 크면 엄마는 아무것도 필요 없어. 그때 어린 영수는 정순의 손을 잡고 말했다.
엄마, 내가 돈 많이 벌어서 엄마 편하게 해줄게.
그 약속이 정순의 삶의 원동력이었다.
엄마, 저 결혼하려고 해요.
영수가 조심스레 꺼낸 말에 정수는 잠시 멍해졌다. 결혼이라니, 그렇게 어렸던 아들이 벌써 새 가정을 꾸린다는 말인가? 기쁨이 가슴을 가득 채우는 동시에 현실적인 걱정이 그녀를 짓눌렀다.
결혼 준비는 어떻게 하려고 하니?
영수는 고개를 숙였다.
솔직히 돈이 좀 모자라요. 어머니가 조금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그때 정순에게 남아있던 재산이라곤 남편이 떠나며 남긴 시골의 작은 밭과 오래된 집뿐이었다. 평생 그녀의 노후를 책임져줄 거라 믿었던 마지막 보루였다. 하지만 아들의 부탁을 외면할 수는 없었다.
나중에 어떻게든 살면 되지. 지금 내 아들이 행복해지는 게 우선이야.
정수는 밭을 팔기로 결정했다.
그날 땅 문서를 손에 들고 읍내 부동산으로 들어서는 발걸음이 얼마나 무거웠는지.
정순 씨, 이거 팔면 정말 아무것도 안 남아요. 괜찮겠어요?
중개인의 걱정 섞인 말에 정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자식이 잘 사는 걸 보는 게 부모의 행복이라잖아요.
그 돈은 아들의 결혼식 비용으로 쓰였고 그녀는 빈손이 되었지만 아들의 행복한 얼굴을 보는 것으로 마음을 다독였다. 결혼 후 몇 년 뒤 영수와 며느리는 맞벌이를 시작했다. 어린 손자, 손녀를 돌볼 사람이 없었고 정수는 자연스레 그들의 보모가 되었다.
어머니, 민준이가 열이 많이 나요. 저희는 오늘 야근이라 어머니가 봐주셔야 할 것 같아요.
며느리의 다급한 전화를 받은 정수는 허겁지겁 손자를 안아들고 밤새 간호했다. 민준이는 열에 시달리며 자꾸만 앓는 소리를 냈다. 젖은 수건으로 이마를 닦아주며 정수는 수십 번도 더 기도했다.
내가 대신 아플 수만 있다면.
다음 날 새벽, 민준이의 열이 조금씩 내리기 시작했다. 정수는 흐트러진 머리를 쓸어 넘기며 깊게 숨을 내쉬었다. 자신이 소진되는 건 중요하지 않았다. 아이가 건강을 되찾았다는 사실 하나로 충분했다.
저 아이가 잘 자라기만 하면 돼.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뿐이야.
손주를 돌보며 보내는 날들은 길고 힘들었지만 아이들이 그녀를 부르며 웃는 얼굴을 보고 모든 피로가 눈 녹듯 사라졌다.
할머니, 내가 제일 좋아해.
작은 손이 정순의 주름진 손을 꼭 잡고 있던 그 느낌이 지금도 손끝에 남아 있었다. 정수는 좁고 답답한 찜질방 바닥에서 몸을 웅크린 채 눈을 감았다.
그렇게 전부를 내어줬는데 이제는 내가 찜질방에 있어야 한다니.
지난 세월의 희생이 그녀의 마음을 후벼팠다. 작은 한숨이 새어나왔다.
그때는 내가 그들에게 세상이었는데 이제는 세상에서 밀려난 기분이 드는구나.
그녀는 여전히 불 꺼진 찜질방의 천장을 바라보며 자신에게 스스로 묻고 또 물었다.
내가 이렇게 살려고 그들을 위해 모든 걸 바쳤던 걸까?
정수는 찜질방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다음날 아침 찌뿌둥한 몸을 일으켰다.
그래. 이젠 집에 가야지. 여기서 더 있어 봤자 무슨 소용이람.
작은 가방을 챙겨 찜질방을 나선 그녀는 한 손에 따뜻한 호빵을 들고 천천히 걸음을 옮겼다. 마음은 여전히 어두웠지만 아침 공기를 들이마시며 평정을 되찾으려 했다. 그런데 길을 걷던 중 그녀의 눈에 익숙한 모습이 들어왔다. 아들 영수와 며느리가 외식하는 모습이었다. 두 사람은 근처의 고급 레스토랑 안에 앉아 있었다.
설마, 아니겠지?
정수는 순간 자신이 잘못 본 것이기를 바랐다. 하지만 창가 자리에서 환하게 웃으며 대화하는 두 사람의 얼굴은 아무리 봐도 아들과 며느리였다. 그녀는 얼어붙은 듯 레스토랑 밖에서 멈춰섰다. 테이블 위에는 주문한 음식들이 가득했고 두 사람은 와인잔을 부딪히며 웃음을 터뜨리고 있었다.
어제 내가 찜질방에서 추위를 견디며 잠들었는데
정수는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다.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 찼고 숨이 가빠졌다. 아들은 며칠 전 사업이 어려워 힘들다는 이야기를 반복했다. 더구나 어제는 집에 머물지 말고 찜질방에서 쉬라고 권유했던 아들이다.
힘들다던 사람이 이렇게 즐겁게 외식을 하다니.
그 말은 다 거짓이었나. 정순의 머릿속엔 과거 그녀가 아들을 위해 했던 희생들이 스쳐 지나갔다. 가진 재산을 모두 내놓았던 날들, 손주를 돌보며 밤을 새웠던 기억들이 모두 얼룩지는 기분이었다. 정순은 문득 창 너머로 아들이 손에 무언가를 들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것은 작은 쇼핑백이었다. 며느리에게 건네며 웃는 모습에 정순은 깊은 배신감을 느꼈다.
힘들다더니 이렇게 쇼핑까지. 나는 왜 그렇게 믿었을까?
정순은 한참을 식당 밖에 서서 망설이다가 발걸음을 돌렸다. 그녀는 굳이 아들과 며느리에게 다가가지 않았다.
뭐라고 해야 할까? 내가 여기 있다는 사실을 말하면 그들이 죄송하다고 할까? 아니, 어쩌면 난 그냥 귀찮은 존재였을지도 모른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참을 수 없는 무거움이 자리 잡았다. 정순은 손에 들린 호빵이 식어가는 것도 잊은 채 터벅터벅 길을 걸었다. 그녀의 눈에는 금방이라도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았다.
내가 왜 찜질방에서 견뎠는지, 왜 그들을 믿고 희생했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구나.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길게만 느껴졌다. 외식 장면에서 받은 충격은 단순한 배신감 이상의 것이었다. 그것은 그녀의 지난 세월과 희생이 모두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다. 정순은 낡은 가방을 끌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왔다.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텅 빈 집안의 정적이 그녀를 맞이했다. 한숨을 내쉬며 그녀는 조심스럽게 신발을 벗고 찜질방 냄새가 배인 옷을 벗어 방 한 구석에 걸어두었다. 거실 소파에 앉은 그녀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레스토랑에서 웃으며 대화를 나누던 아들 부부의 모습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어떻게 그렇게까지 나를 외면할 수 있지? 내가 그동안 너희를 위해 한 일들이 모두 무의미했던 걸까?
눈을 감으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과거의 순간들이 그녀의 마음을 더 무겁게 했다. 결혼식 날, 가진 재산을 털어 아들의 신혼집을 마련해주며 웃음 짓던 순간, 어린 손주들이 밤새 열이 펄펄 끓을 때 잠 한숨 못 자고 머리맡에서 간호했던 시간들.
내가 너희에게 바란 건 많지 않았어. 그저 한 번쯤 나를 생각해주는 따뜻한 마음. 그것뿐이었는데.
정순은 결국 참지 못하고 흐느끼기 시작했다. 소리 내어 우는 것도 부끄럽게 느껴져 입을 틀어막았지만 멈추지 않는 눈물은 베개를 적셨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기에, 내가 뭘 그렇게 부족했기에.
소파 옆 작은 테이블 위에는 몇 년 전 찍은 가족 사진이 놓여 있었다. 그녀는 사진을 집어들었다. 사진 속 아들과 며느리는 환한 웃음을 지으며 행복해 보였다.
그땐 정말 우리가 한 가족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나 혼자였던 것 같구나.
사진을 내려놓는 손길이 떨렸다. 그녀는 사진을 천천히 뒤집어 테이블에 내려놓으며 말했다.
이제는 더 이상 너희에게 기대지 않겠다. 내가 나를 챙기지 않으면 아무도 날 챙기지 않겠지.
그녀는 벌떡 일어나 옷장을 열었다. 정리되지 않은 옷가지들을 하나씩 꺼내며 아들에게 건네기 위해 준비했던 선물 상자를 눈길 한번 주지 않고 옆으로 밀어냈다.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야 해. 더 이상 이 아이들에게 휘둘리지 않겠다.
거실 창문을 열어 찬 공기를 마시며 정수는 결심했다.
이제는 내가 먼저 거리를 두자. 나도 나를 위해 살아야 할 권리가 있으니까.
그녀는 처음으로 마음의 짐을 내려놓은 듯한 평온함을 느끼며 작은 미소를 지었다. 비록 그 미소는 가벼웠지만 새로운 시작의 희망을 품고 있었다. 하지만 시작은 쉽지 않았다. 아무리 가사일을 하고 마당을 정리해도 머릿속은 복잡하기만 했다. 레스토랑에서 행복해 보이던 아들 가족의 모습이 자꾸만 떠올랐다. 그녀는 눈물로 베개를 적시며 밤을 지새우는 날이 이어졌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던 어느 날, 정수는 새벽 일찍 눈을 떴다. 어두운 방 안에서 이리저리 뒤척이던 그녀는 문득 중얼거렸다.
이러다가는 내가 먼저 쓰러지겠어. 이러지 말아야지.
일어나서 찬물로 얼굴을 씻어내고 그녀는 다짐했다. 오래 방치해 두었던 텃밭에 나가기로 한 것이다. 모종삽과 장갑을 챙겨 텃밭으로 나가자 흙내음이 코끝을 스쳤다. 손으로 상추를 뽑고 호미로 잡초를 정리하는 동안 그녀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옅은 미소가 번졌다. 그날 저녁 정수는 밭에서 수확한 상추와 쌈채소를 한가득 씻어 밥상을 차렸다. 혼자 먹는 밥상이었지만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먹으며 그녀는 생각했다.
내가 나를 위해 이런 걸 해본 게 언제였더라?
며칠 뒤 마을회관에서 열린 모임에 참석해보라는 친구의 권유에 정수는 처음에는 망설였다. 하지만 오랜만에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모임 장소로 나섰다. 회관에 들어서자 정순을 알아본 마을 친구들이 환하게 웃으며 다가왔다.
정순 씨, 이렇게 오랜만에 보네. 잘 지냈어? 우리 지금 바느질 모임하고 있었어. 같이 앉아서 해볼래?
정수는 살짝 어색했지만 자리 한쪽에 앉아 친구들과 함께 손바느질을 시작했다. 손끝으로 천을 꿰매는 단순한 작업에 집중하는 동안 마음이 점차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다.
이거 뭐 만드는 거야?
작은 파우치야. 만들고 나면 내 것도 하나 챙겨줄게.
그래? 고마워. 이런 것도 만들어 보니 재미있네.
모임이 끝나고 친구들과 함께 근처 카페에 들러 차를 마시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눴다. 정수는 그동안 혼자 집에만 틀어박혀 있던 자신의 모습을 떠올리며 이렇게 말했다.
괜히 집에서 혼자 있을 게 아니라 더 자주 나와야겠어.
집으로 돌아온 정순은 갑자기 오래된 책장 한쪽을 열어보았다. 그곳에는 과거 그녀가 뜨개질을 배우면서 모아둔 실과 도구들이 가득했다.
이게 다 아직도 있었구나. 한번 다시 해볼까?
작은 스웨터를 뜨기 시작한 그녀는 예전처럼 실을 손끝으로 넘기며 패턴을 짜내려갔다. 처음에는 손이 굳어 서툴렀지만 점점 익숙해지는 느낌이었다. 완성된 조각을 들여다보며 그녀는 생각했다.
내가 나를 위해 무언가를 만든다는 게 이렇게 즐거운 일이었구나.
그 후 정순은 매일 아침 한두 시간씩 뜨개질에 몰두했다. 때로는 마을회관에서 친구들과 함께 작품을 만들며 웃음을 나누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자식들에게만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삶에서 즐거움을 찾기 시작했다. 몇 주 후 정순은 마을에서 열리는 축제에서 자원봉사자로 나섰다. 아이들에게 전통 놀이를 가르쳐주고 어르신들에게 음식을 나눠주며 바쁘게 시간을 보냈다.
정순 씨, 정말 열심히 하시네요. 덕분에 분위기가 더 좋아졌어요.
아니야. 내가 도움받은 게 더 많지.
그날 밤 그녀는 집으로 돌아오며 별이 가득한 하늘을 바라보았다.
내가 이렇게도 살 수 있다는 걸 왜 몰랐을까? 이제는 더 이상 누구에게 기대지 않겠어.
정순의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가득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다시 만들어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 삶은 점차 풍요롭고 활기차게 변하고 있었다. 정순의 평화로운 저녁, 갑작스럽게 전화기가 울렸다. 발신자 표시에는 아들 영수의 이름이 떠 있었다. 한동안 연락이 없던 아들의 전화였다.
무슨 일일까?
정순은 차분히 전화를 받았다.
어머니, 저예요. 영수요. 잘 지내시죠?
오랜만에 듣는 아들의 목소리에 정순은 한순간 마음이 흔들렸지만 침착하게 대답했다.
그래. 잘 있다. 웬일이냐?
영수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본론을 꺼냈다.
사실 어머니, 사업이 좀 어렵게 됐어요. 급하게 자금이 필요한데 어머니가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정순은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자신을 찜질방에 보냈던 날, 그리고 가족끼리 외식하며 웃던 장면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하지만 이제는 흔들리지 않았다. 정순은 차분히 말을 꺼냈다.
영수야, 내가 잘 살면 나는 괜찮아. 그런데 이제 나도 내 삶이 중요하단다.
어머니, 부탁드릴게요. 조금만 도와주시면 다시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수의 간절한 목소리가 들려왔지만 정순은 단호했다.
영수야, 내가 다시 일어서는 거야. 그게 내 몫이야. 나는 이미 내 결혼에 가진 전 재산을 다 내놨고 손주들 돌보며 내 시간을 다 썼다. 그때도 너희가 고맙다는 말 한마디 한 적 있었니?
어머니, 그때는.
영수는 말을 잇지 못했다. 정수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영수야, 내가 나를 찜질방에 보내고 외식하던 날을 나는 아직 잊지 못한다. 그때 내가 얼마나 비참했는지 알아? 이제 나도 내 인생을 살아야겠다 싶더구나. 내 가족이 있잖아? 그들과 힘을 합쳐 이겨내봐라.
어머니.
영수의 목소리는 더 이상 간절하지 않았다. 실망과 후회가 섞여 있었다. 하지만 정수는 흔들리지 않았다.
영수야, 나도 내 인생이 있다. 그걸 알아줬으면 좋겠다.
정수는 전화를 끊고 깊게 숨을 내쉬었다. 억눌렸던 감정이 한꺼번에 풀려나는 듯했다. 며칠 후 영수는 우연히 사업 파트너와 이야기를 나누다 어머니의 소식을 들었다.
영수 씨, 혹시 어머니 이름 정순 맞죠? 우리 어머니가 같은 동네에서 어르신 모임을 하신다던데 영수 씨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밝고 건강하시다더라고요.
영수는 깜짝 놀라며 되물었다.
우리 어머니요? 요즘 잘 지내신다고요?
그럼요. 어르신들끼리 마을회관에서 그림도 그리고 운동도 하신다던데요. 우리 어머니가 정순 어머니 덕분에 외로움이 많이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동료의 말을 듣는 순간 영수의 마음은 복잡해졌다. 어머니가 홀로 쓸쓸히 지내고 계실 거라 생각했던 자신과는 달리 어머니는 새로운 삶을 즐기고 계셨다니. 그가 알던 어머니는 항상 가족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만 하던 분이었다. 집으로 돌아온 영수는 소파에 앉아 한동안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며 고민했다. 그는 어머니와의 지난 날들을 떠올렸다.
결혼할 때 도움을 요청했을 때도 아무 말 없이 주셨지. 손주들이 아플 때도 밤을 새워 간호하셨고, 그런데 나는 어머니에게 뭐 하나 제대로 해드린 게 없었구나.
어머니의 찜질방 이야기가 다시 떠올랐다.
그날 어머니가 얼마나 비참하셨을까. 내가 집에 못 들게 하고 찜질방에서 혼자 밤을 보내게 했는데 나는 가족들과 외식을 하면서 웃고 있었잖아.
영수는 점점 자신이 어머니에게 했던 행동들이 얼마나 이기적이고 무관심했는지 깨닫게 되었다. 그의 가슴은 후회와 죄책감으로 찢어지는 듯했다. 며칠 뒤 영수는 어머니에게 용서를 구하고 싶었다. 그러나 그의 손은 쉽게 전화 버튼을 누르지 못했다.
어머니는 이미 나를 놓아버리신 걸까? 나를 용서해 주실까?
전화기를 들었다 놨다 하기를 몇 번, 결국 그는 메시지를 남겼다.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그동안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한 번만 만나 뵙고 이야기 나눌 수 있을까요?
하지만 어머니로부터 답장은 오지 않았다. 영수는 자신의 행동이 어머니에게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겼는지 절감했다. 어머니는 내가 필요로 할 때마다 늘 곁에 계셨는데 나는 어머니의 외로움을 외면했구나. 그날 밤 영수는 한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는 어머니를 위해 어떤 선물이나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자신의 진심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어머니가 바란 건 이런 게 아니었을 거야. 단 한 번이라도 어머니를 마음 깊이 존중하고 이해하는 모습을 보였어야 했는데.
영수는 스스로 다짐했다. 어머니께 다시는 상처 주지 않겠다. 내가 조금 늦었더라도 내 진심이 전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자. 그의 가슴속에는 후회의 무게만큼 커다란 다짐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 몇 주 후 정수는 마을 친구들과 함께 동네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고 있었다. 예전 같으면 자식들에게 서운한 일이 있어도 혼자 끙끙 앓기만 했을 텐데 이제는 친구들과 대화하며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었다. 정순의 얼굴에는 여유로운 미소가 떠올랐다. 그때 정순의 휴대전화가 울렸다. 화면에는 영수라는 이름이 떠 있었다. 그녀는 잠시 망설였지만 전화를 받았다.
어머니, 저예요, 영수입니다.
정수는 담담하게 대답했다.
그래. 무슨 일이냐?
영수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다가 조심스레 물었다.
어머니, 이번 주말에 제가 시골로 내려가도 될까요? 뵙고 싶습니다. 꼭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정수는 잠시 생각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어딘가 간절함이 느껴졌다.
그래. 내려오려거든 오너라.
그 주말 영수는 아내와 아이들을 데리고 정순의 집을 찾았다. 문 앞에 서 있던 영수는 어색한 표정으로 문을 두드렸다. 정순이 문을 열자 영수는 주저하지 않고 무릎을 꿇었다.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그동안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어머니를 힘들게 하고 상처 준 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정수는 그런 영수를 잠시 바라보다가 차분히 말했다.
영수야. 내가 너를 원망하지 않았다고는 못하겠다. 하지만 이제는 나도 나 자신을 위해 살기로 했다. 내가 사과하러 온 마음은 고맙다만 내가 진정으로 바라는 건 내가 내 가족과 함께 더 성숙한 삶을 사는 거란다.
영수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숙였다.
어머니, 정말 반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머니께 잘하겠습니다. 자주 찾아뵙고 연락도 드릴게요.
정수는 미소를 지으며 아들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다.
그래. 말보다 실천으로 보여주면 된다. 나도 내 삶을 잘 살 테니 너도 너답게 살아라.
그날 저녁 정순과 영수의 가족은 오랜만에 둘러앉아 함께 식사를 했다. 손주들은 정순의 무릎에 앉아 제잘거렸고 영수와 아내는 정순에게 어릴 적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요청했다. 식사 후 정순은 스스로에게 약속했다.
나는 더 이상 내 인생을 남의 기대에 묶지 않을 것이다. 내가 행복해야 그 행복이 주변으로 퍼지는 법이니까.
이후로도 영수는 꾸준히 어머니와 연락을 이어갔고 자주 시골을 찾았다. 정수는 자신의 삶을 잃지 않으면서도 자식들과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갔다. 그녀의 얼굴에는 언제나 당당한 미소가 자리 잡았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잘 들으셨나요?
나이가 들수록 자식들에 대한 마음이 복잡해지곤 합니다. 사랑하기에 더 섭섭하고 기대하지 않으려 해도 어느 순간 마음 한구석이 허전해지는 건 어쩔 수 없죠. 오늘 이야기 속 정순 어머니는 스스로를 돌보며 자신의 삶을 찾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자식에게 모든 것을 내어줬던 세월을 지나 이제는 자신의 행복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어머니의 모습이 많은 분들에게 공감을 줄 거라 생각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자식들에게 서운했던 순간이 떠오르셨나요? 또는 이제라도 더 소중히 살아가고 싶다는 다짐이 생기셨나요? 부모로서의 삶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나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구름 같은 이야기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을 위로하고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따뜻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